다들 개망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
아, 마토씨 또 나왔어요.
어?
마토씨.
영재님, 영재님.
네?
네.
저, 저그 던질까요?
아, 영재. 어.
토스 던질까요?
토스 한 명인데 뭐 토스 던질까요 드립이야.
아, 이거는
아니,
아니, 토스 저까지 두 명이에요.
한 번씩만.
토스가 너무 많긴 하네. 무조건 마지막에 남겨야 돼.
저 저중이 던질게요, 저중이.
아, 나야? 아이씨.
아, <laughs> 리틀 저중이.
아, 아 아니 근데 저중이 나야?
오늘 저중이 없는데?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마, 마토님 저분은 저범인데요, 저범이.
아니, 퀸 말고, 퀸 말고. 다른 저중이. 저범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포인트가 질럿을 잘 막아야 돼. 이거는 개인의 역량이라서.
근데 심시티가 괜찮은 건가?
아. 괜찮아? 저 배럭 오른쪽에 서프 하나 더 지으면 돼.
서펄 하나, 어, 배로 오른쪽 위에.
팩, 팩위치가 중요할 때 팩위치가.
아, 근데 S, 에스씨비 서치 좀 빨리 가는 건가? 아, 이렇게 자원이 뭔가,
당연해 원래.
<laughs> 민철아, 민철아, 여기 역캠 게임이야, 역캠 게임.
아, 내가 지금 색안경,
안돼, 안돼.
야, 민철아, 뭐 무찌님 십창에서 달라고?
어, <laughs> 안돼, 안돼, 민철아.
아, 나는, 그, 나는 동등한 위치야, 그래도.
어, 그건 맞지.
어? 그것도 맞지.
어, 나는 해도 되지.
어.
어.
아, 벌써 쉬면 안 되지?
에스씨비, 에스씨비 하나 와봐.
근데 진짜 역캠 게임은 진짜 코치 차이 같아.
아, 탱크가 아니냐 왜?
그러게, 코치 차이가 있네, 이건.
음, 음,
이거 마인드 노린다, 마인드만
와,
음,
그린다.
턴이 없어요, 우리 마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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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투탱 에프디를 못 막더라고, 팔더라로.
아, 진짜?
<laughs> 팔드라로?
그럼,
돌아와서 저 질럿들 다 먹고, 야, 민철아 어디 가냐, 드론?
뭐야, 저거 어디 가? 어? 두 개 잡힌 거야?
어, 아, 정신 차려야 돼.
왜 그래? 야, 너 가지면 큰일 나.
벽, 벽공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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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세 개 잡혔어. 아니,
아니,
아니 왜 이래?
진짜 공주네.
진짜 역캠이 돼버렸는데?
아, 민철님 어제 롤데이라고 놀만하다
숨겨야 돼. 아, 뭐 걸렸다.
아,
방송했던데요?
아, 얘 요새 롤해. 맞아.
아니 롤데이는 뭐야?
롤하면
어, 진짜 공주네.
아니 진짜
<laughs>
롤이 그렇게 좋아?
민철이 빚 다 갚았나 보다.
그러니까 나태해졌네 좀.
어.
마스터를 뭐하러 찍고 몇 푸나 연습하지 이거 빨리.
어어어. 어?
허세연은 왜 이렇게 안 죽냐?
아, 토스도 가봐야 돼? 아, 잡힌다. 야, 방업이 안 돼. 아니, 어?
우리가 뮤탈을 빨리 찍은 게임이라 방업 안 찍었나봐.
아니 아니
아, 저 많이 안 좋은데?
늦었는데? 아니, 오버로드 빵말이 되겠어.
아니 오버 다섯 아니
나가자, 민철아.
아니, 뭐, 요즘 같은 시대에 질럿에 끝나는 저거가 있네?
아니, 십이 풀 대 구드론이었는데, 요새 원래 십이 풀로 구드론 막기 힘들어서, 원래.
아. 아, 그니까.
아 아.
이게 좀 내려가 있어야 그게. 어, 근데 막았는데? 근데 막아도 유리한 느낌 아니잖아, 이거.
이거는 솔직히 이미 드론 두 개 따이고, 그래가지고 불리하긴 해.
그니까. 이미, 이미 안 좋잖아.
유리하진 않아.
십이 퍼센트 없는 빌드인데 요새.
불리하긴 해. 팍 깨버려. 아, 끝나? 끝났는데, 이거 우리 설마 살아가면 끝나, 그냥.
기회인데? 살아갈 수가 있었는데?
근데, 근데 이게 링 쓰면서 살아가야 돼, 어떻게든.
와, 아, 뭐야.
링 깨고.
세 시에 링.
살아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살아가?
그냥 일단 돌려봐, 링 쓰면서.
아, 근데 최대한 소모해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잘, 잘 잡았는데, 상대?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어, 일단 살아가야 돼. 살아가는 게 중요해.
에, 본진이 한번 잘 치고 있어. 깼고.
아, 이거 뭔가 나 스파를 뺐으면 더 좋긴 했을 것 같은데.
어, 한 번밖에 안 되잖아. 우리도 짤쳐, 짤쳐. 오케이.
이겼다. 진짜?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은데? 끝났어. 개 털었어. 가딜장. 이걸?
와, 개 잘하는데?
와, 짤친다.
와, 나 스포운 형 진짜 이기, 이기는 거 나 진짜 오랜만에 봐.
가질장? 가질장 개 잘한다.
와.
어, 너도 잘하는데 요새?
아니, 뭔 소리야. 그냥 삼 팩 해.
나이스!
이게 무슨 소리야?
일장이 형밖에 없다.
어?
알아주는 사람이. 봐봐요, 무찐이.
아, 네, 벽공주.
<laughs>
<laughs> 저도 오늘 펀딩, 펀딩 많이 나왔어요.
맞죠, 맞죠. 근데
공주 지켜.
예.
일장님, 일장님이 진짜 역해만 했다고 뭐라 하던데?
안돼.
예?
예?
그게 무슨,
공, 공주공주 하니까 진짜 역캠이라고 막 그러던데요?
아, 아, 그 팩트에 기반한 사실은 좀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아.
와, 잠깐만, 스캔에서 압박 나가면은 이거 개압박인데?
잘하, 잘하는데? 근데 얘 잘하는데요, 지금? 개 잘하고 있는데?
어? 어, 태중이 잘하는데?
아, 이번엔 진짜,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우리가, 음, 앞에만 안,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무찌님.
<laughs>
이게, 그게 이게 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오히려, 오히려 좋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사 대 영은, 사 대 영 되면 진짜 방심한다니까, 우리.
한 명만 이겼어도?
그리고 상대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에? 그런 게 있어서.
아, 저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냥 아쉽다고 한마디 했는데.
그니까.
아, 그 다음은 진목쌤한테도 배웠고,
아, 아.
어,
상욱쌤한테도 많이 배웠고,
상욱쌤.
아하.
최근에는 몽이 오빠, 최근에는 몽이 오빠한테.
몽이한테는 안 배웠나? 아, 몽이 오빠.
아,
네.
<laughs> 왜 민철아?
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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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아, 나, 난 토마토 씨가 너무 고마워.
와.
해점중이를 던져줬잖아. 와, 아, 여점중이 여기 있었네.
<laughs> 여점중.
근데 나도, 나도 저저전, 나도 저저전 못한다고 던져줬잖아.
어, 여점중이 여기 있었구만.
여점중.
소점중이구만. 어, 소점중으로 아이디 바꾸시지?
셔틀 토깅이 어떤데?
어, 셔틀턱잉으로 하나 파셔야겠는데? 소점중씨?
점토깅도 괜찮고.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점중 나이스!
여점중.
어, 한 시간 십육 분도 기다리자고.
아, 이렇게 하고 진다고?
아니, 진짜.
아, 졌다? 어, 졌어. 아유. 까비.
맞아. 아니야, 사실 우리 다, 우리 다 미안해야 돼.
근데 민철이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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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겼으면 우리 이겼을 거야. 어, 근데 이건 아닌데?
아, 야, 드론 잡히면 안 돼, 진짜. 아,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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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이거 잡히면 진짜 안 되는데.
진짜 안 돼.
아, 죽겠다.
안 돼. 아,
아.
아. 아니, 와, 진짜 말 안 된다.
아, 그냥 빼지.
담그자.
저거 왜 안 뺐어? 아.
너무 많이 때릴라 했어.
아, 저게 질러 때문에?
음. 근데,
그냥 뺐으면 됐을 것 같은데, 저 드론은. 너무 아쉽.
근데 사실 난 이렇게 봐.
음,
토스가 이거 가지고 만족을 해가지고 뺀다? 나는 우리 할만하다고 봐, 그러면.
음.
그냥 뭐 솔직히 질러 한 마리 들어와가지고 잡힐 때 있잖아.
숨겨놓은 것만 좀 신경 쓰자, 저거.
음.
숨겨, 숨겨놓은 것만 신경.
맞지, 맞지.
이 정도면 그러니까
프로브 잘 자르면 좋아, 프로브도.
인정.
나쁘지 않아. 투질 더 뛰는 거 봤고.
어, 네.
probe를 빨리 자르고.
음, 빨리 자르고.
일단 zealot 더 나오는데 ling 찍어야 돼요.
삼질인 거 맞겠죠?
잘랐, 잘랐다. 아, 빨리.
빨리 잘라야 돼, 빨리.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그냥 오나? ling 찍었어? 형 ling 찍어야 되는데 아직 안 찍었거든?
삼백삼십이 바로 가자.
아, 아, 안
엥?
어?
찍었는데. 아, 놓쳤어 혹시?
뭔 소리? 아니야, 놓칠 리가 없지. 이거 어떻게 놓쳐. 뽑았지.
아니 늦게 찍었어. larva가 늦게 올라왔거든.
아!
아,
왜?
어, 드론 찍었는데?
아니, 이걸 왜 놓쳤대?
아, 졌네.
진짜로?
왜, 왜?
게임 터졌지 이러면.
아니지, 잘 막으면 되지 이제 보통. 바로 찍었는데.
이거 이거 자체가 이미 근데 게임 구도가 망가졌어.
들어온 게?
어.
아니, 근데 왜? 왜 이렇게 돼?
아, 근데 왜, 아니 삼질을 못 나, 나온 걸 못 봤나 보네.
발 히든? 앞마당은 뭐해?
형이. 아, 진짜 어, 어지럽네 게임 이거.
근데 히든 아직 안 걸렸고 본진 링도 잘 싸웠고.
본진이 아, 이거 저
아니야, 잘 싸웠잖아. 민철아, 긍정적으로 봐봐.
아, 근데 참.
아니, 링발도 찍었고 링도 찍었고.
아, 근데 overlord도 빼야 되고 지금 할 게 많은데.
할 게 많으면 하면 되지.
Overlord 빼줬어. 나이스.
어, 하면 되지.
앞마당만 앞마당만 털리지 마봐.
안 털리지.
아, 저거 한
괜찮아. 링 나와 이거.
히든 본 거 아니야 근데?
아, 뭐 못 봤어. 아직 못 봤어 진짜로. 들어오고 지었어.
근데 히든 봐도 약간 운영하면 안 돼요? 저거는 약간
맞아, 돼요, 돼, 돼. 다 되지.
운영해야죠.
어.
이거는 이거 히드라 하나 찍고 그냥
음,
어? lair 페이크 줬어 일단.
운영하긴 해야 돼.
어때? 취소하지 않나 이거?
페이크야 이거.
취, 취소해야지.
이거 히드라 한 마리 찍고 그냥 페이크 아닌 것 같아.
아, 그러려고 찍은 거야?
음,
어? 어, 이러면 어때?
좀 봐야 될 것 같아.
히드라 일로 가면 안 되지 않을까?
어, 어.
미드를 앞에서 싸워야지요. 그치,
그치
좀 봐야
그치.
그치.
되는데 내 생각에는 난 좀 불리하단 마인드긴 한데.
저그가 불리하단 마인드?
어, 근데 zealot 잘 먹었다.
원질은 잘 먹었다.
잠깐만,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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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만 안 잡히고.
음.
앞마당 lair를 안 보여주는 게 중요한데?
아니, 아까 보여줬어 zealot 죽을 때.
이미 봤어?
어, zealot 죽을 때 봤어.
토스 근데 아무것도 안 올라가네. Stargate나 뭐 아둔이나 이런 거?
토스 바빠.
어, 일단 드론 살렸어. 드론 살렸어.
어, 살렸어.
그래도 피해지?
어, 아니 근데 토스가 아무것도 안 올라가. 이제 Stargate 올라가는데?
괜찮은 거 아니야?
어때?
어, 나 이러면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
뮤타로 와.
응, 어, 가, 오는 길에 만난, 만난다.
근데 본진에 본진에 히든 있는데 왜 히든 또 지었어요, 형?
아, 그러게. 심시텔라 그냥 지었나봐. 괜찮아?
아, 드론 빼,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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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아, 앞마당도 쌩까이는데. 아, 어, 잘 막았다.
아니, 아니.
앞마당 거.
어, 막았어 막았어.
앞마당 거 잘 막았고. 여섯 시 거 드론 좀 빼고.
아니, 개 박았잖아 상대.
아, 드론 너무 많이 잡혔는데.
아, 드론 너무 많이 잡혔다 근데.
여섯 시, 아니, 아니, 아니,
앞마당, 앞마당.
아, 근데
아, 너무 많이 잡히는데?
안마도 잡혔어? 아, 안 볼 피해를 좀 보는 느낌이긴 하다.
아니.
아, 그러니까 안 볼 피해 본 거야 지금 이거.
어, 이거 진짜 아예 안 볼 피해. 여섯 시가 성크 깨져도 되는데 맞지?
아, 네. 드론 그냥 빼지.
근데 컬지가 좀 많은, 많고 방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러면 애매한데. 아, 아.
아, 다크 나왔다.
다크는 일단 그래도 괜찮고 상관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네.
저거에 뭐 쌩 까져가지고 쌩 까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 커세어가 안 모으는 듯 하면서 여섯 마리 벌써 모였네. 많이 모였네. 아.
이거 투이든 그냥 돌려. 이거 속업 피, 사업 그냥 해버려.
어? 속사 러커 같이 하면 좋던데?
어.
지금은 어때요?
지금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근데 나는 솔직히 유리하단 마인드긴 한데
음,
오.
이래도 왜냐면은 토스가 앞마당 가스가 너무 느렸어가지고 이거 저렇게 corsair 모으고 템 하는 거 좀 감당 안 되긴 해.
오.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히드라를 하면 돼. 여기서 뮤탈 같은 거 다 안 하고.
음, 맞아, 맞아. 안전지향으로 갑시다.
드론을 조금 다 채워놨네.
아, 저, 아, 저 다크, 아, 저 다크 사.
아, scourge가 더 나왔네. 아.
아, scourge 걸렸어?
scourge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많이 찍어요?
한번 가려고.
한번 간단 마인드네. 이거 안 돼. 가는 거보다는.
아.
야, 근데 야, 봐봐.
근데 가서 따면은 괜찮긴 해, 근데.
우리는 방업이 만약에 되고 상대 안 되거든, 무조건. 우리는 될 거 아니야.
어, 그치. 안 되지.
난 이러면은 나 될 거.
안 되지. 될 것 같기도 해. 근데 템도 이제 하나 나왔네. 잠깐만, 이거, 이거 근데 이거 봐야 돼.
어.
얼마나 잘 줄여줄 수 있냐, 이거야.
아, 근데, 아, 근데 탈이 좀 더 많았어야 되는데. 탈이 좀 하면 충분해?
아, 팔류면 충분해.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어, 충분해.
아, 이거 나 무조건 줄여준단 마인드. 나는 진짜로 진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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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그러면.
진심으로 나는 corsair 공업 절대 안 되거든?
이거 corsair를 다 잡아야 돼. 방해력도 돼 있고. 나이스. 잠깐만.
터져. 이거 터진다니까?
잘 싸우는 구조인데? 아, 나이스. 끝나, 아, 끝났다.
터진다고. 끝났다. 나이스!
아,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아,
무진이.
뭐? 왜 이겼어요?
무진은 끝났어. 끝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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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이겼어요? 이긴 거예요?
끝났어. 끝났어.
아니, 아니야, 멈춰, 멈춰, 멈춰! 이긴 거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확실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확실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확실해요?
끝났어, 끝났어.
이겼어.
끝났어,
왜요, 왜요?
그냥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왜요,
corsair 따면 끝난 거야.
끝났어.
왜요, 왜요?
corsair 다 따였잖아.
corsair 따면 끝난 거야. 그냥
corsair 다 따였잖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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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그냥 끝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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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몰라.
아니야,
아직 몰라.
아니야, 무진이 끝났어. 아, 제발, 뮤탈, 뮤탈, 뮤탈.
끝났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끝났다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아,
템 잡으면 되고,
끝났다고. 나이스.
아, 아, 어, 어.
끝났어요. 아, 무진이 끝났어요. 진짜 끝났어요.
진짜 끝났어, 진짜.
진짜요?
어, 진짜.
corsair는 생명이야,
아, 진짜?
어, 진짜로.
생명.
아니야, 지지 나오기 전까지 몰라요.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 생명이야, 생명이야.
아니야, 못 믿겠어.
아니, 진짜로.
생명이야.
나 한 번만 믿어줘.
아까도 다 이긴, 아까도 다 이긴 게임 땡땡컴 했는데도 졌잖아요.
<laughs> 쏘리?
아, 그거는,
<laughs> 그건 내 실수, 내 실수. 어.
아까도 백 대 영이라며.
그거 백 대 영이긴 했어.
아, 백 대 영까지는 아니었어요. 어, 구십, 어.
아, 아니야, 나 백 대 영이었어, 그거. 인정해.
아, 이거는 진짜야, 근데.
이거 진짜야?
이거 뮤탈 한번 더 찍어도 돼.
이거 진짜로.
힘이 하는 데, 하면 되잖아.
아, 못 믿겠지.
센터 먹으면서 맞지?
아, 이거 진짜야, 이거는.
이건 진짜긴 해.
못 믿겠어.
믿어줘요, 믿어줘요.
아니, 인구수 봐봐요.
알겠어.
원래는 토스가 저거보다 이십 정도 많은데 우리가 더 많잖아.
이거, 일장 오빠 믿어요, 일장 오빠 믿어.
일장 오빠 해줘.
어, 일장간?
일장 오빠 해줘.
일장신? 한 번만 해줘. 야, 이러고 뮤탈 한 번 더 찍어야 돼?
아니, 민철님 맨날 그거 있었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건 저그가 유리해 보여.
뭐요?
이랬는데 저그가 지고. 음, 이건 할만해 보여. 이러면 맨날 지고.
제가요?
아니, 이거 민철님 해설하실 때요.
아, 저요?
어...
근데, 이거는 근데 좀 많이 유리해요. 유리한 수준을 좀 뛰어넘었어.
맞아.
음.
인구수가 이런 게 말이야. 저그가 이십 더 많은 게 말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저그 대 원래 토스는 똑같아도 저그가 유리한데 많다? 그럼 막 감당이 안 된다는 거거든.
음.
아, 제발, 제발. 저 진짜 sad sad 씹sad한 도맨 표정 보고 싶어요. 제발.
어, 인정.
제발.
이거 진짜 유리하긴 한데, 어, 뮤탈히드라까지 이러면 진짜 변수, 변수 일도 없어요.
그 뮤탈리드를 해야지. 이거 템 찍고 들어가진 않잖아, 맞지?
아, 들어가진 않아. 나오는 거 그냥 잡아먹을 건데 이러면 변수가 일이 없어요. 일도 없어요.
이게 더 러커보다 변수 없는 거야?
그치. 럴커하면 오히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을 못 가, 럴커하면은.
아, 진짜? 응.
근데 뮤탈히드라면 이제 공격도 되고 뭐 수비도 되고 다 되니까.
예, 유동적으로 할 수 있고 센터 미네랄도 펌핑되고 안전하고.
음, 그치 그치.
음.
오케이.
이미 드론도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뭐 드론 더 채울 필요도 없고 뭐 뮤탈 한 번 더 가서 털어도 되고 뭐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는데
털자. 다카카는 못 뽑잖아 지금.
템, 템이 이게 두 마리라서 이게 토스가 안 돼. 본진 털면 진짜 감당 안 돼요 토스는.
아, 그쵸?
어, 뭐 아무것도 없다.
네.
끝났어? 끝났어? 또 돌아오잖아.
이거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어, 돌아오잖아.
어, 다시 돌아온다.
들어 테, 캐논 깨고 좀 털어도 돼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용사님.
돌아오세요.
제발, 제발.
이제 뮤탈 템 조심.
빼야죠, 빼야죠. 어, 어. 만약에 여기서 혹시 뮤탈 다.
템 템 템 템 나이스!
오,
끝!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카트. 어,
와,
백 대 영, 백 대 영.
오.
뮤탈 다 잃어도 이겨요?
아니 백 대 영, 천, 천만 대 영.
천만 돼요?
천만 대형 좋은데.
천만 대 영. 아까처럼 다크, 아, 다크아칸 한 번에 나오는 거 아니면 이김.
오케이.
응. 지금 나와야 돼요, 근데 다크아칸이.
네. 네.
와.
어, 어, 이러면서, 이러면서 뭐야, 언제 다섯 시, 세 시 언제, 아, 아, 언제 이거 멀티까지 먹었대?
와. 아니, 드론 숫자 봐봐. 보글보글한데, 보글보글.
와, 잘하긴 한다, 일장형. 지렸다.
아니, 아까 의심한 사람들 다 어디 갔어, 막.
누가 의심했어요?
아까 라바 이상하게 늦게 썼다고
김민철.
아, 그러니까 무친이, 무친이 왜, 무친이 왜 그랬어요?
막 의심했잖아요. 예? 제가 언제 그랬어요? 민철님이 라바 늦게 썼다 했잖아요.
무친이 우리 프로게이머들인데 왜 의심을 해?
아니, 저는, 저는 의심 안 하죠.
어.
아, 진짜 무친이 이승했다고 진짜.
아니, 민철님 이 패 쓰면서 진짜.
<laughs>
미안요. 근데 무친님 어쨌든 이겼잖아요.
와, 김민철 이 패로 먹네. 와. 어, 러커도 간다, 러커도 가.
인정, 인정.
아, 이겼으면 됐죠, 무친님.
근데 맞는 것 같아. 이 세트 때 우리가 그냥 스무스하게 발리니까 간절해졌어.
그럼요.
어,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무친이 알죠? 사 대 영으로 지면 어차피 이긴다니까?
<laughs>
우리가 첫 세트에서 사 대 영으로 안 이긴 것도 다행이야, 이거는.
와, 나는 이 세트 일 경기 이겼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 맞지, 맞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너 경기력 보면 아니야.
나 진짜 슈에 안겼을 것 같아, 진짜로, 민철아. 너 롤, 아, 너 롤 좀 끊어.
근데 슈에 가서 이긴 게, 근데 영진아, 슈에, 슈에 가서, 슈에 가서 이긴 게 더 극적인 승리야.
그리고 미친놈아. 너 롤 해가지고 실력 줄었잖아. 아니, 너 롤 해가지고 실력
템 자른다, 템 자른다.
나이스.
줄었다고, 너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아니야. 어제, 어제 방송 쉬어서 그래.
나이스.
그러니까 방송 쉬고 롤 했으니까 실력 줄지. 그 전날 롤하고 어제 방송 쉬고.
어제 안 했어. 어제, 어제 안 했어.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스타를 안 한 거 아니야.
내일은 이겨, 내일은.
<laughs>
와, 우진님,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혼성리그.
아, 네네, 너무 좋죠. 다음에, 다음에 뭐,
와. 아, 난 토마토님 너무 고맙네. 나 던져줘가지고 처음에.
아,
아, 이걸 또 이렇게 챙겨주네, 나를.
소름 돋는 건 오늘 제가 뽑은 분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 던진당한 거죠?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와. 와, 나 오늘 펀딩 컸어가지고 오늘 졌으면 와.
보낼 돈 없잖아.
돈이 너무 심하게 빠져나가는 그 내 돈 빠져나가는 느낌 알지? 약간 이게 내 그 내 건 아닌데
그치. 아니 너 잔고 없지 않냐고. 리드몬이 빚 다 갚았어?
아니, 아니 받았으니까 있지.
음. 아니 뭐 풍으로 받았을 수도 있으니까.
아, 요새는 근데
아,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아, 끝났어요, 무진이.
아 끝났어.
우리 그냥 선입 계산하면 돼.
아,
선입 계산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오늘 조금 나와서 미안하구만.
아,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다음에 저 리플 한 번만 봐주세요.
나이스 일장가. 내가.
인정, 인정.
이겼다.
맞긴 해.
인정, 인정.
나이스 일장가.
나이스 일장가.
나이스!
잘했어요 형님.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일장가.
나이스.